저는 굉장히 과묵하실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또 장난을 굉장히 많이 치시고 또 재미있으세요. 그래서 저도 처음에 좀 조심스러웠었는데 나중엔 제가 막 기대고 그럴 수 있을 정도로 또 장난이 또 재미있으시고.
그리고 개그 감각이 굉장히 하이예요.
예, 예.
예, 하이세요.
근데 이렇게 좀 판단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.
예.
아, 이걸 지금 농담으로 하신 건지 아니면 진심으로 하신 건지 조금, 예, 약간 제가 한 번 더 생각을 하면 웃게 되는 그런 <laughs> 이제 하이개그를 많이 하시고, 그리고 역시나 제가 진짜 너무 존경했던 배우인 것처럼 진짜 촬영할 때 너무 제가 너무 본받을 게 많았어요.
숙제로 남겨두는 거죠. 예.
예, 또
그 중에서도 가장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한 거는
굉장히 수용적이세요. 굉장히 수용적이시고 여러, 예, 예.
열려있다. 예.
그 감독님이 어떠한 direction을 주셔도 다 수용하시고 또 제가 또 어떻게 연기를 해도 다 받아주시고 후배 배우가 편하게 연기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부분을 진짜 수용적으로 해주셨고, 또 저한테 제가 이제 응사로 갑자기 이제 또 크게 주목을 받고 이 작품을 하다 보니까 그런 순간에서 배우로서 어떻게 행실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떻게 배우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선배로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, 진짜.
우리.